어, 겜웅이의 집중탐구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집중탐구는 마인크래프트 코리아라는 카페의 급격한 폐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초 기준 마인크래프트 관련 컴, 카페 커뮤니티에서는 우마공, 마인크래프트 코리아, 마음컴 이 삼 대장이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우마공은 마인크래프트 코리아와 동맹 카페 이력이 있었고요. 그러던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 오후 열 시 십 분경 마인크래프트 코리아 매니저 퓨우는 마인크래프트 코리아의 작별 인사라는 게시물을 올리면서 카페 폐쇄 절차를 거쳤습니다. 글 중간에는 매니저 퓨우님께서 성인이 되어 현업에 충실하게 되어 더 신경을 쏟을 수 없게 되었고 더 이상은 마인크래프트 코리아를 부상시킬 여력도 남아있지 않다면서 이 계기로 폐쇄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마인크래프트 코리아라는 카페가 그냥 이 이유 때문에 무너지나 싶었지만 저 깨몽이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카페 매니저가 망해도 카페는 연임으로 계속 운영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우마공에서는 대거 회원 탈퇴, 쇄국 정책을 했을 때에도 이제 민사처벌로서 매니저가 바뀌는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그렇게 저는 마인크래프트 코리아도 매니저 연임 사례가 없는가 싶었지만 아닌가 다를까 매니저는 일 대 매니저님께서 그 당시 부매니저셨던 퓨우를 연임시켰던 것입니다. 자신이 직접 자수성가해서 만든 카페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키우고 자신이 그냥 받을 카페인데 지금 이렇게 회원수가 십팔만 삼천사십칠 명이나 되는 이 카페를 그냥 무자비하게 폐쇄해버리는가 의문이 더욱더 쌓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마인크래프트 코리아라는 사이트 관련 글을 블로그에 올리다가 오랜 잠적을 갖췄던 이 게시물에 누군가 다시 이 댓글을 달게 되어 다시 이 사건에 대해서 더욱더 집중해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아닐까 다를까 수많은 추억들이 담긴 이 카페는 순식간에 마인크래프트 최대 커뮤니티, 커뮤니티에서 베트남 여행 최대 커뮤니티가 되었습니다. 다시 해석해서 말씀드리자면 마인크래프트 코리아 카페는 성인의 이유든 무슨 이유든지를 떠나서 개인의 이익과 카페의 운영이 귀찮음에 따른 폐쇄, 아니 판매의 목적으로 마인크래프트 코리아가 작별 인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보수적인 정책을 해온 매니저 퓨우님의 민낯이 밝혀지니 좀 소름치게 느껴지네요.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코리아 카페 이유, 폐쇄 이유에 대해서 밝히게 된 깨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